이천팔 년 오월에 상용화해서 이천십사 년 십이월부터 생산 판매를 시작했고 국내 출시 육 년 반 만에 기존 요오드 표지 방사성 의약품 시장을 백 퍼센트 대체했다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약볶이의 김약사입니다. 오늘은 약볶이의 주식 리뷰 퓨쳐켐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퓨쳐켐은 진단용, 치료용 방사성 의약품을 개발 및 제조, 판매하는 회사인데요. 주요 방사성 의약품 제품으로는 파킨슨병 치료제 피디뷰, 알츠하이머 진단제 알자뷰, 그리고 전신암 진단제 에프디지 등이 있고요. 뭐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누적 별도 기준으로 품목별 매출 비중은 사십육 퍼센트, 사 퍼센트, 십 퍼센트라고 해요. 그 외에 자동 합성장치 에스큐브와 라이선스 수익이 사 퍼센트, 십삼 퍼센트 정도로 구성된다고 합니다. 늘 똑같이 대표님에 대해서 조금 조사를 해봤는데요. 지대윤 대표님인데요. 가족에서 삼 대째 화학을 전공한 화학자 집안이라고 해요. 서강대 그리고 카이스트에서 유기화학 석사, 미국 일리노이 대학교에서 박사를 과정을 하면서 방사화학 분야에 발을 담그셨는데요. 어, 인하대 화학과 교수 때 퓨쳐켐을 창업하셨다고 해요. 그 다음에 서강대 화학과 교수 하시다가 이천이십일 년 정년퇴임을 하시고 이천십육 년 코넥스에서 코스닥으로 이전 상장을 했다고 합니다. 교수는 끝내셨지만 계속해서 직업을 가지시는 굉장히 멋진 창업을 하신 것 같고, 설립 계기를 봤을 때 원래는 그냥 진짜 교수님 마인드셨던 것 같아요. 새로운 것들을 만드는 걸 하셨었는데 어떤 종합병원에서 지인이 어떤 제품을 개발해달라고 했는데 안 한다고 하다가 고민을 하다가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만드는 것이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면서 이 창업을 들어오게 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창업이라는 게 중요한 게 내가 하고 싶은 물질을 만들다가 남이 원하는 걸 해주는 게 진짜 사업인 것 같아요. 이 대표님께서도 그 마음을 정하시고 아마 사업을 진행하게 되신 것 같고, 퓨쳐켐을 설립하면서 사운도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만드는 세계 최고의 제품을 만드는 뭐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한 회사로 정했다라고 하시면 아마 크리스찬이신 것 같고, 그러시면서 고객이 원하는 그러한 품목을 만들겠다고 생각하시고 창업을 했다고 하시니까 굉장히 마인드도 좋으신 것 같아요. 재무구조를 좀 보면 매출이 이천십구 년 팔십이억, 이천이십 년 백십억, 이천이십일 년 백십팔억, 매출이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계속 마이너스지만 현금성 자산은 충분해서 재무적으로 크게 위험해 보이지는 않는 회사입니다. 이렇게 매출이 성장한 것은 피디뷰의 성과라고 합니다. 피디뷰는 파킨슨병 진단을 하는 것인데요. 그동안 파킨슨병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요오드 표지 의약품을 주사하고 세 시간 뒤에 원통 모양의 펫시티에 들어가서 이십 분에서 삼십 분간 촬영을 해야 했다고 해요. 그래도 얻어지는 영상 품질은 만족스럽지가 않고 가격도 삼백십삼만 원으로 굉장히 고가였다고 해요. 거기다가 약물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요오드 주사 일주일 전부터 갑상선 보호의약품을 복용해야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퓨쳐켐의 피디뷰 주사는 요오드 주사제 가격의 십분의 일 수준인 삼십 또는 사십만 원 정도에 불과하고 영상은 비교 불가한 수준으로 고품질이에요. 피디뷰는 주사 후 구십 분 후 십 분간의 촬영으로만으로도 파킨슨병 진단에 필요한 영상을 얻을 수 있고 갑상선 보호의약품도 필요가 없다고 해요. 그냥 얘기만 <laughs> 들어도 너무 좋은 제품이라서 안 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어, 퓨쳐켐은 피디뷰를 이천팔 년 오월에 상용화해서 이천십사 년 십이월부터 생산 판매를 시작했고 국내 출시 육 년 반 만에 기존 요오드 표지 방사성 의약품 시장을 백 퍼센트 대체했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장점이 너무 많기 때문에 대체하지 않을 수도 없는 것 같아요. 불소 기반의 요오드 표지 의약품은 제조 수율이 떨어져서 대량 생산이 불가능하다고 해요. 하지만 이 피디뷰는 알코올에서 이 조영제 물질을 뽑아내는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삼십오 배의 수율이 나온다고 해요. 아마 이것 때문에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면서 가격 경쟁력을 가진 것 같아요. 알코올에서 뽑아냈다. 이게 기술 아니겠습니까? 퓨쳐켐은 이 알코올 용매를 이용해서 요오드 십팔 방사성 동위원소를 뽑아내는 특허를 십칠 개국에 특허 출원 등록했다고 하고요. 이 기술을 해외에서도 인정받아서 독일 바이엘사, 굉장히 글로벌 회사죠. 이천칠 년 십이월에 기술 이전 계약으로 바이엘에서 이걸 사갔다고 해요. 그리고 지난해 구월에는 이 펫시티 검사비가 건강보험 비급여에서 선별급여로 전환되면서 퓨쳐켐의 진출이 더 빨랐던 것 같아요. 이 시장에서. 그러면서 퓨쳐켐이 매 분기 전년 동기 삼십 퍼센트 이상 고성장을 기록하게 된 거라고 해요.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삼 년간 오십육억, 팔십이억, 백십억 이렇게 매출이 성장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올해 국내에서 펫시티를 통해서 파킨슨병 진단검사 환자는 약 오십팔만 명으로 예상되고 천칠백사십억 원 규모의 시장 규모를 가진다고 해요. 어, 이런 좋은 기술 국내를 평정했으면 해외로 가야겠죠. 아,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빨리 해외로 안 갔을까? 하지만 퓨쳐켐은 이제 국내에서 일 위로 올라섰기 때문에 해외로 갈 거라고 합니다. 한국을 제외한 모든 국가가 아직까지 파킨슨 진단에 요오드 표지의약품을 쓰고 있기 때문에 거의 나가면 끝나는 거 아니겠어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퓨쳐켐이 전립선 진단제 에프씨 삼백삼의 미국 임상 일 상이 완료돼 결과 보고서를 수령했다고 해요. 그래서 임상 이 상을 신청할 예정이고 유럽, 중국, 북미까지 수출을 계속 계속 진행할 것 같아요. 미국 내 요오드 표지의약품 시장은 연간 일억 달러 규모고요. 퓨쳐켐은 국내에서 이 백 퍼센트 대체를 했기 때문에 해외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 자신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 내용 보면서 아, 퓨쳐켐이 좀 글로벌화를 빨리 했다면 훨씬 더 좋은 성과를 가질 수 있을 텐데, 아, 돈이 없어서 그랬나? 그런 생각도 좀 들기는 하는데, 최대한 빨리 좀 자금이나 협력자를 빨리 구해서 해외로 빨리 진출하면 더 성장이 가능할 것 같아요. 이제는 이러한 퓨쳐켐의 경쟁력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퓨쳐켐의 경쟁력 첫 번째, 자체 자동 합성 장치를 보유하고 있다고 해요. 퓨쳐켐은 국내 유일하게 자체 개발한 자동 합성 장치 에스큐브를 활용해서 방사성 의약품을 생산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게 뭐냐? 방사성 의약품은 방사선 피복 위험 때문에 자동 합성 장치를 통해서 생산이 이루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동사는 자체 개발해서 자사 제품에 최적화된 것들을 생산이 가능하고, 이러한 자체 개발 장치로 설명드렸던 알자뷰, 피디뷰를 생산 중에 있고, 이러한 장비도 해외 수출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여기서 방사성 의약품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방사성 의약품이란 방사성 동위원소를 이용해서 질병을 진단 치료하는 기술인데요. 굉장히 현실에서 많이 쓰고 있어요. 외과적 수술 방법으로 하는 게 아니라 침습적인 방법으로 진단 및 치료가 가능해서 환자 편의성이 굉장히 높은 의약품인데요. 특히 펫시티의 경우 해부학적 구조 영상과 분자 생태학적 영상을 동시에 볼 수 있어서 조기 진단 및 추적 치료에 탁월하다고 해요. 아마 가족 중에 안 좋은 병에 걸려 걸 들었던 분이라면 이 펫시티 얘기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방사성 의약품의 기본 원리는 방사성 동위원소와 그 다음에 가이드 역할을 하는 전구체를 자동 합성 장치를 이용해서 결합하게 되는데요. 정맥 주사를 통해서 이 약물을 투입하게 되면 방사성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기존의 것들보다 훨씬 잘 볼 수 있게 되거든요. 이 퓨쳐켐의 방사성 의약품 제조 원리를 한번 보면 요드 십팔을 방사성 동위원소를 사이클론에서 생산하게 되고, 자동 합성 장치를 통해서 전구체와 결합시켜서 방사성 의약품인 피디뷰 주사를 만들게 됩니다. 핵의학 영상 진단 기술은 극소량의 방사성 의약품을 인체에 주사해서 전신의 특정한 조직으로 분포시켜서 방사성 의약품이 방출하는 에너지를 검출해서 영상을 재구성하는 기술인데요. 많이 들어보셨던 이 펫 기술은 우리가 많이 들어봤던 씨티나 엠알아이와 달리 조직의 구조적인 영상뿐만 아니라 생리학적인 기능 영상을 제공해요. 그래서 암이나 퇴행성 뇌질환을 조기 진단하는데 탁월한 의료기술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암이나 파킨슨병 이런 데는 사실 굉장히 많이 이미 사용하고 있습니다. 경쟁력 두 번째는 리서치 역량을 보유하는데요. 자체에서 피디뷰와 알자뷰 같은 것들을 전임상부터 해서 개발 역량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펩타이드 설계 기술과 표지 기술을 통해서 신약 개발에 대한 역량을 가지고 있어요. 현재 진단용으로 여섯 개, 치료용 세 개, 총 아홉 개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는 게 또 장점이고요. 마지막으로 방사성의약품 전용 시설을 보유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일에 국내 최초로 방사성 의약품 전용 생산시설을 보유하게 됐다고 합니다. 방사성 의약품은 사업 특성상 종합병원에서 예약제로 생산되는데요. 이 퓨쳐켐은 현재 전국 여덟 개 병원 거점에 지엠피 인증 생산시설을 구축하고 있고, 병원 내 시설이 아니라 자체 생산시설로 구축했다고 해요. 그래서 월 수천만에 들어가는 임대비용을 절감할 수 있고 원가 구조를 개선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전립선 암 진단 및 치료 신약도 이 시설에서 아마 생산할 계획이고, 다른 원료를 생산하는 신형 원자로도 계속 입주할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뭐 이런 생산시설까지 당연히 갖췄으니까 가격 경쟁력을 더욱더 가질 테고, 굉장히 기술도 좋고 그리고 생산시설까지 갖춰 나가고 해외로 뻗어나가고 있는 굉장히 전도 유명한 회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회사의 가장 큰 경쟁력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전립선암 치료제 후보 물질에 있습니다. 그 내용은 지금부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